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을 똑바로 보내는 연습 방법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영상 안 끊고 노컷으로 계속 똑바로 보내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딱 3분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저처럼 오랜만에 연습하시는 분들, 스윙하다가 갑자기 공이 안 맞으시는 분들, 공을 정확히 컨택하기 원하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준비물은 피칭이나 9번입니다. 목표는 100m, 방향은 가운데 스트레이트. 이렇게 목표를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목표를 정했다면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테이크백과 백스윙을 리마인드 해보는 거예요. 테이크백은 우양우, 백스윙은 오른손 접으면서 위로, 다운스윙은 손 내리고 좌양자. 이렇게 스윙 전에 리마인드하고 그대로 스윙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윙을 하고 나서 떨어지는 거리와 방향을 보는 거죠. 살짝 왼쪽으로 가는데 가운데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죠? 거리는 좋았네요. 그러면서 자신이 스윙을 잘했나 보는 거예요. 그냥 전체 스윙을 보는 게 아니라 한 가지 포인트를 정해서 보세요. 전 테이크백 때 어깨 턴이 제대로 되고 있나 보고 있어요. 테이크백부터 잘 돼야 공을 똑바로 맞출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영상 보면 한 가지 문제점이 더 보이네요. 백스윙 때 크로스오버가 돼요. 영상을 찍을 때는 몰랐어요. 공이 똑바로 가서 문제가 없다 생각했거든요. 이래서 본인의 스윙을 찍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엔 크로스오버에 중점을 두며 연습할 거예요. 크로스오버 고치는 방법도 예전에 배웠었는데 쉬면서 버릇이 다시 튀어나왔나 봐요. 크로스오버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려 볼게요. 지금 크로스오버가 돼도 공은 가운데로 계속 보내죠. 딱 100m 이 부분을 연습하는 거예요. 제가 크로스오버가 됨에도 이렇게 가운데로 보낼 수 있는 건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익혀서 그래요. 바로 이전에 백스윙은 왼손으로 올리라고 했던 영상의 방법입니다. 왼손을 기준으로 몸을 지렛대 삼아서 플레인대로 올려주는 거죠. 그럼 플레인을 벗어나지 않고 클럽이 몸 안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공이 똑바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전 왼손 스윙 연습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왼손 스윙 안 해보신 분들 지금 링크 걸어드린 영상 보시고 꼭 연습해보세요. 저는 스윙이 안 될 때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하면서 스윙 연습을 해요. 짧은 클럽으로 테이크백 우양우, 백스윙 위로 올리고 왼손으로 플레인대로 백스윙. 방향 괜찮죠? 이 세 가지를 생각하면서 스윙을 하는데 만약 방향이 틀어진다면 이것 외에 다른 문제가 있는 거라 다른 부분에서 원인을 찾아요. 테이크백과 백스윙의 길이 올바르다면 공은 똑바로 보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짧은 클럽으로 하기 때문에 거리 욕심도 안 생겨 힘도 빠지는 건 덤입니다. 지금 제가 한 7개, 8개 편집 없이 쳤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치면 방향이 크게 틀어지지 않아요. 여러분도 길을 잃거나 공이 잘 안 맞을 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생각하면서 차근차근 공을 쳐보세요. 무작정 공을 패는 것보다 더 효과적으로 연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